이 자아 분석, 그, 그 자아에 대한 층위들을 몇 개로 나눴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일곱 개 정도로 나눴는데, 먼저 제일 먼저 등장하는 자아가 출현적 자아, 출현적 자아예요. 이 출현적 자아라고 불렀고, 이걸 생후에서 이 개월까지를 이 출현적 자아로 구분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태어나고부터 물론 태아를 포함하는 거예요. 태아를 포함해서 태어나고부터 이 개월까지는 이제 추상적이고, 어, 무양태적이고, 그러니까 모양이 없다는 거예요. 정념적이고, 어, 또 융합적이고, 어, 이, 이래서 그러니까 정해진 무엇이 없는 때입니다. 어, 이때가 정해진 게 없기 때문에 중요한 거예요. 어, 앞으로 무엇이 될 것인지를 이때, 어, 이제 구성하고 결정할 것이고, 선제된 지식이 없기 때문에 이때의 교육이나, 아, 뭐, 어, 이런 그 부모들의 태도나 이런 게 훨씬 더 중요해지는 거죠. 이때는 주체, 대상, 자아, 타자, 남성, 여성 이런 구분이 없죠. 어, 이때는 없어요. 그래서 뭐, 어, 여자가 다가오네, 나는 남잔데, 뭐 이런 게 없단 말이에요. 이 출현적 자아 때는. 음, 그래서 가장 능동적이면서도 그러면서도 가장 수동적이죠. 그래서 능동적이라고 하는 건 사고의 틀에서의 능동성이에요. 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그런 능동성. 어, 그러면서도 혼자서는 아무것도 못하죠. 엄마가 다 해줘야 되죠. 가장 수동적인 상태. 이런 상태로 있는 게 출현적 자아 생후 이 개월까지인 거예요. 이때가 가장 기계적인 주체화고요. 기계적인 주체화라고 하는 거는 어, 외부의 환경에 따라서 내가 어떻게 반응할지를 결정하는 어, 그런 주체화를 기계적 주체화라고 해요. 뭐, 어, 주체화가 고정되어 있는 경우는 환경과 상관없이 나를 보여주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 어, 제가 예전에 한번 들었던 예 중에 제 내담자 중에 이제 연구 동의를 얻은 내담자 중에 교장 선생님, 은퇴한 교장 선생님이 있었는데 집에서도 교장, 친구들 사이에서도 교장 이렇게 하길 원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계적인 주체화가 아니죠. 그건 기계적인 주체화라고 하는 건 어떤 부품, 어떤 대상들과 같이 연결 접속돼 있느냐에 따라서 거기에 따라서 주체화가 나누기 때문에 맥락과 환경, 배경, 배치들을 무시할 수가 없는데, 에, 그런 교장 선생님 같은 경우는 자기 주체가 주변 환경의 기계보다 더 우선시되죠. 그러면 주체가 기계를 이겨버리니까 기계가 깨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방식은 성인이 될수록 강화되는데, 이 생후 이 개월까지는 기계적인 주체화가 아주 견고하죠. 어, 환경에 따라서 자기를 맞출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인 거죠. 그래서 모든 배치를 다 수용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이 출현적 자아 때가. <clears throat> 그다음에 이 개월에서 육 개월 때가 자기와 외부를 구분하고요. 요 자기와 외부를 자연스럽게 상호작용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이때 정서 영역의 영토, 그리고 그 개인의 원역사성이 시작되는 단계예요. 개인의 원역사성이라고 하는 건 자아와 타자, 자기와 외부를 구분할 수 있기, 있고 그걸 어떻게 상호작용하는가가 이때 결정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결정되진 않죠. 분열 분석은 변하니까. 그러니까 이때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이때 최초로 그 영향을 받기 때문에 원 역사성이라고 불러요. 음, 그래서 이때 부모가 나를 어떻게 대해주고 내가 어떻게 반응했을 때 그 부모가, 부모가 또 어떻게 반응하는지에 따라서 그 내가 형성이 된단 말이죠. 그래서 요때가 이제 원 역사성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요 육 개월, 이 개월에서 육 개월 사이를 핵심적 자아라고 부릅니다. 요 핵심적 자아가 형성될 때에는 내가 외부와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가 결정이 돼요. 그러니까 요때 부모가 그 아이와 상호작용을 해주지 않으면 상호작용할 수 있는 능력이 굉장히 이제 저하될 수밖에 없게 되는 거겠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주체적 자아라고 하는 게 이제 칠 개월에서 두 살, 십오 개월 정도까지 어, 만들어지는데, 요때 이제 정서를, 감정을 구조화하는 걸 익-, 익혀요. 이게 슬픔이다, 기쁨이다, 뭐 불안이다, 이런 정서의 구조화가 요 칠 개월에서 십오 개월 사이 요 주체적 자아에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어, 요때 이제 명확하게 타자와 자아를 구분하는 상태가 돼요. 그러니까 위에서 타자와 자아가 자기와 외부를 사경할, 상호작용할 수 있는 상태로 이 개월에서 육 개월의 핵심적 자아가 한다 그랬는데, 요때는 상호작용을 한다라고 하는 건 자아와 위-, 외부를 인지하고, 어, 거기에 대해서, 어, 그 역량을 서로 주고받을 수 있는 의미라면, 요 주체적 자아에서는 확연하게 분리하는 과정이에요. 아, 나구나. 아, 이런 걸, 어, 확인하는 과정. 어, 외부의 엄마와 나는 이게 다르구나. 이것들을 인지적으로 확인하는 과정이 요 십오, 두 살까지 만들어집니다. 요때 이제 정서를 구조화하는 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감정을 자기가 어떻게 다루고 컨트롤하느냐가 이때 결정이 돼요. 그러니까 핵심적 자아 이 개월에서 육 개월 사이에서는 그 정서의 영역이 영토화되고 그걸 감지하는 정도 수준이라면, 이땐 구조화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들이 생긴다는 거죠. 그리고 이때 가족적인 특성과 그 인종적인 특성들이 만들어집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육 개월 이전에 만약에 이제 뭐 다른 데로 입양 가거나 이러면 그 가족적 특성들을 구성하지 않죠. 유전적인 거 빼고, 빼고는. 근데 요 당시에 만들어진 아이들이 가족적 특성을 구성합니다. 아빠와 엄마의 그런 행동 패턴, 어, 정서적 습성, 이제 이런 것들을 요때 다 배워서 몸에 습득하게 되는 거죠. 십육 개월부터 이제 육 세까지가 언어적 자아인데요. 요때부터는 이제 그러니까, 어, 의미를 이해하고 그 타자를 동일시하면서 닮아가려고 노력하고, 그리고 경쟁을 하기도 하고 갈등을 일으키기도 하고 반항하기도 하고 거부하기도 하고, 이렇게 타자와 나가 분리된 상황에서 그것들을 어, 타자에게 의미 부여를 하고 나에게 의미 부여를 해서 어, 그걸 갖고 관계를 이끌어내는 과정이 요 두, 두 살에서 여섯 살, 그러니까 십육 개월에서 육 세 사이에 예, 만들어지고, 요때 이제 언어들이 체계화가 되죠. 그러니까 언어가 체계화되기 때문에 이런 반항, 거부, 경쟁, 동일시 이런 게 가능해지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언어하고 관계에는 엄청난 영향이 있어요. 이게 이제 다음 시간에 어, 분열 분석적 메타모델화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지를 나눌 때 그때 요 내용이 나와요. 언어가 어떤 영향이 있는지. 음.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문자적 자아입니다. 문자적 자아는 칠 세에서 십이 세까지 나오고요. 요때 이제 배치, 주변의 환경들을 통해서 학습을 하는 단계로 들어갑니다. 어, 요때는 이제 부모님을 떠나서 내가 외부와 환경을 통해서 그 배치를 통해서 어떻게 내가 그걸 습득하는지, 부모를 거치지 않고도 습득할 수 있는 그런 음, 능력들이 문자적 자아에서 생겨나게 되고요. 요때 이제 글을 배우게 되죠. 그러니까 물론 그 육 세 이전에 글을 가르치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사실 칠 세가 넘어가면서 글을 가르쳐, 가르쳐야 그 언어가 더 명확해집니다. 언어 능력이 더 뛰어나죠. 그러니까 육 세까지는 문자를 안 가르치고 <clears throat> 언어를 가르치는 데 집중하는 게 훨씬 좋아요. 칠 세가 넘어가야 그때 문자를 시작하는 게 더 좋기는 합니다. 우리는 근데 지금은 이제 그, 그 아이큐가 너무 중요해진 시대에 살고 있고, 그 지식이 너무 중요해진 진 시대에 살고 있어서 막 네 살부터 글자를 가르치는데, 어, 사실 지금 요걸 구성한 건 가타리지만, 어, 가타리 이후에 나온 그 뇌과학자들의 의견에 있어서도 그 육 세 이전에 너무 빨리 그 문자를 배우는 건 그렇게 상상력에 있어서도 그렇고 그 언어를 구성하고 언어 능력을 기르는 데 있어서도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언어를 먼저 확보하고 칠 세 넘어가서 문자를 시작하는 게 그 아이한테도 훨씬 좋기는 해요. 그리고 십삼 세부터 십팔 세까지가 이제 청소년 자아입니다. 이때는 그 과거의 배치를 자기로 인식하고 그 배치 외의 세계, 세계까지를 인식하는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배치 외의 세계라고 하는 건 내 주변 환경을 넘어서 있는 다른 세계를 인식하는 단계예요. 그러니까 십이 세까지는 배치 넘어서의 단계를 그 상상할 수는 있어도 그걸 인식하기는 어려워요. 근데 청소년기는 그 배치 외의 세상들을 인식합니다. 그러니까 부모를 넘어서고 친구들을 넘어서고 내가 사는 지역을 넘어선 세상까지를 그 인식할 수 있을 때가 이제 십이 세에서 십팔 세 청소년기고요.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세계에 대한 열망들이 생겨날 수밖에 없는 시기이기도 하고요. 요때까지는 이제 계속해서 뭐 소위 우리가 말하는 성장기가 지속되는 거고, 그 이후 십구 세 이후 성인들을 직업적인 자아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아예 분열 분석적인 입장에서는 이 직업적인 자아라고 성인기를 놓은 이유가 사회적 배치에서 자기를 인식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사회적 배치가 그 과거의 가족적 배치나 친구들과의 배치, 언어, 문자 이런 것들보다, 주체 이런 것들보다 훨씬 더 중요해지고, 그 직업적인 자아가 어, 매우 명확해지는 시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이제 정신분석이나 인지치료나 이런 어떤 그 이전의 심리치료들의 단계를 보면 이런 직업적인 자아라고 하는 개념을 갖고, 물론 이제 직업 상담을 하는 데서는 활용하기도 해요. 근데 분열분석이 말하는 것처럼 아예 자아의 한 형태로 직업이 들어온다라고 그 인식하기는 어렵죠. 근데 분열분석은 요 사회성과 사회장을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요 직업적인 자아를 의미롭게 생각을 하고 바라봅니다. 어, <clears throat> 이제 다른 심리치료들은 이 중에 어떤 그 자아가 중요하고 그 원자로 돌아가도록 구조화하고 한 자아가 나오는 걸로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특히 정신분석 같은 경우는 육 세 이전의 자아로 자꾸 환원을 해서 그 육 세 이전의 자아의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를 분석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자꾸 과거, 육 세 이전의 과거로 돌아가려고 시도하는 경향들이 조금 있죠. 그래서 어, 그 이전의 자아들, 뭐 출현적 자아나 핵심적 자아나 주체적 자아나 특히 이제 언어적 자아 단계, 요때 이전 단계에 그 자아를 구분하고 분석을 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고, 그 전 단계를 또 굳이 구분하기보다 또 이렇게 통합시켜서 분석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구강기, 항문기, 에, 이런 그 정신, 정신 분석적인 구분이 있어서 그 구강기, 항문기에 무엇이 발생하는지를 정신분석적 입장에서 어, 정리해 놓은 걸 토대로 그 원자로 돌아가서 그 안에서 지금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죠. 근데 이 분열 분석은 이 일곱 개의 자아가 늘 함께 역동한다고 봐요. 어, 어떤 특별한 자아가 제, 더, 더 중요해서 다른 자아들에 영향을 주거나 그 가장 중요한 어떤 특별한 자아로 돌아가서 그 자아를 분석해야 된다라고 보기보다 분열 분석은 일곱 개의 자아가 늘 함께 역동하고 어, 지금의 그 배치에 따라 드러난다고 봐요. 그래서 어, 각 자아들과 이, 이 배치가 서로 공생한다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제가 마흔, 이제 올해 마흔아홉이 됐는데, 제가 마흔아홉이 돼서도 출현적 자아, 그러니까 이 개월 이전의 자아가 나올 수 있어요. 어, 정신분석에서는 그걸 퇴행이라고 보는데, 이제 분열분석에서는 그걸 퇴행이라고 보지 않고 그게 또 하나의 나라고 봐요. 그래서 오히려 그걸 추구하게 하기도 해요. 음, 그래서 그, 그 출현적 자아로서 추상적이고 무양태적인, 정념적이고 융합적인 나와 너의 구분이 없어지는 상태의 자아가 어, 실제로 내 안에 같이 역동하고, 거기에 핵심적 자아가 마흔아홉 살의 나에게, 즉 핵심적 자아라고 하는 건 어, 자기와 외부를 상호작용하게 하고 어떤 그 정서적인 영, 영토를 구성하는 그런 원역사성을 갖고 있는 그 핵심적 자아 혹은 주체적 자아, 어, 정서를 구조화하는 자아, 이런 것들이 뭐 다른 어, 나중에 언어적 자아에 의해서 소멸된 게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내 안에 공존해서 함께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다 분석을 합니다. 그래서 자아들이 만들어지는 데 있어서 그, 어, 이 사람은 지금 어떤 자아가 더 많이 드러나고 그런데 다른 어떤 자아들과 함께 역동하고 이게 어떤 하나의 사건에 대해서 어, 나를 동일한 균일한 어떤 하나로 퉁쳐서 말하기보다 그 이런 여러 측면의 일곱 개의 자아들이 예, 공존해서 지금의 마흔아홉 살의 나가 배합되어 나온다고 보는 입장인 거죠. 그래서 이 자아들이 각각 형성되는데 어, 주변의 배치들, 타자들이 어떻게 배치돼서 드러나고 내 자아에 영향을 미쳤는가, 이런 것들을 분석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 그런, 그런 걸 분석하기 위해서 그 타자성의 등록기라는 표현을 써요. 그러니까 자라는 환경 속에서 이런 자아가 형성될 때 나와 외부, 자아와 타자가 구분이 되는 시점들이 있잖아요. 뭐 주체적 자아나 핵심적 자아 요, 요, 요 단계에서 그때 타자들이 나에게 등록돼요. 근데 이렇게 다양한 타자들이 등록을 되는 그 원리들을 타자성의 등록기라고 하는데, 그 타자성의 등록기들을 어, 어떻게 형성하는지를 통해서 자기 생산적 기계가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타자가 어떻게 등록되느냐에 따라서 자기 생산적 기계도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여기서 자기 생산에 대한 것과 타자 생산에 대한 건 지난 강의에서 했으니까 그거 돌아가서 살펴보시고요. 결국은 타자가 나에게 어떻게 등록되느냐에 따라서 자기 생산적 기계가, 내가 생산될 수 있는 기계가 또 나를 어떻게 생산되는지가 만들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타자가 나에게 등록될 때 절대적 권력과 권위로 등록이 된다면 자기 생산이 되기는 어렵겠죠. 어, 그와 같은 거예요. 그래서 주체, 주체성이라고 하는 건 어, 자기의 영토를 넘어서서 음, 그 타자성의 영토들과 서로 상호작용하면서 만들어지고요. 요거는 이제 계속해서 반복돼서 나오는 건데, 여기에 이 메타모델화에서 또 하나 추, 추가되는 게 이 자기의 영토성을 넘어서서 가상성의 세계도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그 외부와 내가 상호작동하잖아요. 그러면서 내가 외부는 지금 나한테 들어와 있어요. 내가 만난 사람이 지금 만 명이라고 가정해봐요. 그 만 명이 타자성의 등록기를 통해서 나에게 등록이 됐는데, 그 등록된 내가 결국 자아가 된다, 된 거란 말이에요. 그 타자들이 결국 자아가 된 건데, 그렇게 자아가 된 타자들을 어, 다시 외부로 표현하고 표출하게 되죠. 이게 자기 생산이란 말이죠. 이 나한테 등록된 걸 다시 외부로 표출하고 표현하게 되는데, 만, 만 명이 나한테 들어왔는데, 딱 숫자로 구분할 수 없지만 예를 드는 거예요. 그 설명을 쉽게. 만 명이 나한테 들어왔는데 그 중에서 내가 외부의 배치에 의해서 그걸 다 표현해낼 수는 없거든요. 그 중에서 몇 개만 표현할 수 있겠죠. 오, 오천 명만 표현할 수 있거나, 그 중에 아니면 어, 어, 들어는 많이 왔지만 많이 억압돼 있어서 삼십 명만 표현할 수 있거나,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게 몇 개 안 되겠죠. 그럼 나머지는 다 뭐가 되겠어요? 가상성이 돼요. 가상성.
나에게는 있으나 표현되지는 않는 어떤 세계가 된다고요. 그래서 이런 타자기들의 등록, 타자성의 등록기들을 통해서 나한테 자아가 형성됐는데 그 중에서 내가 그 배치에 의해서 타자들에게 나를 표현할 수 있는 건 한계가 돼, 있단 말이죠. 그래서 나는 외부를, 타자를 나에게 어떻게 등록하는가를 관찰을 하고 이걸 분석을 해야 돼요. 그래서 기계적인 타자성의 등록기가 우리 안에 있고 그런 타자성의 등록기들을 분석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책에서 이 내용을 설명하면서 레그바라고 하는 신에 대해 신화가 나와요. 그 자세한 설명 없이 그냥 레그바하고 퉁치고 나오죠. 이 레그바는 아프리카의 신화에 나오는 아프리카 신인데요. 그러니까 영을 물질 세계에 등록하는 신입니다. 그러니까 영을, 영혼은 무형의 것이죠. 그래서 무형의 것인 영혼을 유형인 물질 세계에 등록해요. 그래서 어떤 영혼을 나무에 등록하고 어떤 영혼을 인간에게 등록하고 어떤 영혼을 벌레에게 등록하고 이런 것들을 하는 신이 레그바라는 신인데, 마치 이렇게 무형의 것을 유형, 유형의 것에 등록하듯이 인간에게도 그런 등록 체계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외부에서 내부로의 축과 정, 외부에서 내부로의 등록하는 축이 있고요. 또 정체성, 그렇게 해서 외부가 내부에 등록되면서 만들어지는 게 이제 정체성인데, 이 정체성으로부터 타자성으로 내보내는 축이 또 있죠. 그래서 등록하는 축과 표출하는 축이 있어요. 내용의 축과 표현의 축이 만들어진단 말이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주체성이 형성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외부를 등록하고 내부를 표현하는 과정을 도표화하는 게 메타모델화예요. 그래서 이 메타모델에는 과거 경험만 있는 게 아니에요. 과거, 과거 경험만 있는 게 아니고 등록이 될 때는 사람으로만 등록되지 않아요. 외부라고 하는 그 속에는 사람만 있는 게 아니에요. 왜 그 외부라고 표현을 했냐면 핵심적 자아에서는 외부가 나와요. 그리고 주체적 자아에서는 타자가 나오거든요. 왜 핵심적 자아에서는 외부가 등록된다고 표현하고 주체적 자아에서는 타자가 등록된다고 표현하냐면 그 외부가 등록되는 그 과정에는 사람만 등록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한테 영향을 미치는 게 분열 분석적 입장에선 사람만이 아니에요. 물질적 조건, 심지어는 이 상상적 세계, 그 외부를 본 나의 상상, 이것도 등록이 돼요. <clears throat> 경제적 세계, 정치적 관계, 공간적 차원, 그리고 내가 생활하는 내가 표현한 것들 있죠. 그것도 다시 재등록이 돼요. 내가 어떻게 선택하고 말하고 표현하고 살았는지, 그래서 표현의 내용화가 되는 거예요. 내가 표현한 것이 또 등록되면서 나의 내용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그 나의 내용이 쌓아가고 내 자아가 만들어지죠. 그리고 여기에는 이 내용의 이 등록 체계에는, 외부의 등록 체계에는 이미 내 안에 갖고 있는 생물학적 코드화, 그러니까 디엔에이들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한 말, 내 생체적으로 내가 태어난 것뿐만 아니라 내가 한 말, 자율적인 행동, 혹은 부모나 외부 사회에 의해서 강제된 행동, 아니면 시대적인 어떤 그런 문화의 흐름, 그 시대가 만들어낸 그런 초선형성, 그리고 어떤 기표적이지 않은, 말이 아닌 비기표적인 표현들, 음악, 미술, 영화, 문화, 그리고 내 스스로 만들어내는 개체 발생적인 것과 사회가 만들어낸 계통 발생적인 것, 그리고 나는 해본 적이 없는데 문득 나도 모르게 튀어나온 어떤 이질 발생적인 내 행동. 근데 그게 또 나한테 등록돼서 그게 또 내가 되거든요. 난 해본 적 없는 <clears throat> 나는 해본 적 없는 행동을 해요. 어? 내가 왜 이런 행동을 했지? 근데 그게 이질 발생이 돼서 또 나한테 등록돼요. 그러니까 왜 그 어떤 사이코패스가 등장하는 영화 같은 걸 보면 자기도 모르게 죽여놓고 각성이 되죠. 깨달음. 아, 나는 살인을 좋아하는구나. 이질 발생이 내 거가 되는 것. 선행도 마찬가지예요. 악하게만 살아온 스크루지 같은 사람이 선행을 한번 해보고 나서 너무 큰 기쁨을 누리면서 허, 이게 이렇게 좋은 거였어. 그리고 그게 나한테 또 등록이 되죠. 이런 과정들로 내가 쌓여가는 거죠. 이렇게 해서 어, 자기 생산적인 어떤 것들이 또 자기가 되는 과정. 그러면서 만들어지는 자기 일괄성, 어, 자기 일관성, 그리고 내가 소속돼 있는 이 소속된 사람들의 행동들과 그 사람들의 의식, 자기 소속의 핵심지대, 이런 게 다 포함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나타나는 그런 나를 위한 것과 아, 타자를 위한 것이 서로 또 역동하면서 이중 양태를 만들어냅니다. 그러니까 나를 위한 게 타자를 위한 게 되고 또 타자를 위한 게 나를 위한 게 되는 이런 이중 양태들이 만들어지면서 타자성이라고 하는 것과 상호성이라는 것들이 또 형성이 되고 만들어지고 이게 또 내, 내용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현실과 가상의 접촉 경계면들이 있는데 가상을, 가상을 행동해보지 않은 가상을 행동함으로 그게 현실이 되기도 해요. 나한테 가상의 세계였던 거예요. 착한 일을 한다는 건, 친절을 베푼다는 건. 근데 그거를 스크루지가 친절을 베풀고 나니까 환희, 너무 좋아요. 그게 또 나, 나가 되면서 현실이 돼요. 가상이었던 게 현실이 되죠. 사이코패스가 사람을 죽여보고 그게 현실이 돼요. 이런 것들이 현실과 가상의 그런 접촉 경계면이었던 것들이 있었는데 그걸 찾아서 내 걸로 만드는 거죠. 분열 분석이 이 지점을 굉장히 많이 노려요. 그래서 가상과 현실의 접촉 경계면에 있던 것들을 말하고 행동하게 함으로 그걸 내 안의 내용으로, 나의 자아로 끌어들이게 하는 그런 과정들을 많이 활용합니다. 그게 메타 모델화에 많이 들어가죠. 그래서 이, 음, 예속화라고 하는 건 내가 누군가에게 소속되는 거고요. 주체화라고 하는 건 내가 환경을 바꾸면서 내가 나를 표현하는 거죠. 근데 요 두 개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이런 예속화와 주체화가 아, 혼동이 돼야 돼요. 먼저 카오스, 혼란, 이걸 통한 혼동이 일어나야 예속화와 주체화를 넘어설 수 있는 경계면을, 예, 어, 이런 접촉 경계면을 넘어설 수 있는 기회들과 사건들이 있어야 자아가 더 많이 쌓이고 그 자아를 변화시키기도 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전부 메타 모델화를 해서 그 각 존재의, 각 주체의 색을 다 분화시키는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자유롭게 넘나들 수 있게 만드는, 일곱 개의 층 위에 있었던 자아들을 내가 자유롭게 활용하고 드나들 수 있게, 넘나들 수 있게 만드는 이제 그런 과정을 갖는 게, 그런 토대를 마련하는 게 이제 메타 모델화입니다.